안녕하세요, 설쟁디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extrude 명령어 있죠. 돌출이라는 명령어, 이 명령어를 이용해서 그려보는 도면 예제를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세 개를 준비했는데, 자, 도면 예제는요, 자, 이런 형태입니다. 이런 도면 예제를요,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게 파일을 올려놓고 있죠. 제 동영상들의 댓글을 보시면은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영상에서 사용되는 도면 예제들을요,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또는 가져가셔서 그릴 수 있게끔요, 파일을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셔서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그려볼 텐데, 오토캐드 3D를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명령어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지금 현재는 돌출을 하는 명령어만 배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형태도요, 다른 명령어를 이용해서 그릴 수도 있죠. 충분히 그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돌출이라는 명령어, extrude라는 명령어만 배웠기 때문에 그 명령어만 이용해서요, 이 오늘 준비한 세 가지에 대한 이 도면 예제를 한번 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 가지에 대한 명령어만 이용해서 그린다면 선정을 잘 해야 되겠죠. 어떤 부분, 정면도, 우측면도, 평면도 중에서 어떤 부분, 또는 정면도와 우측면도에서 어느 특정한 부분을 이용해서 돌출을 함으로써 이런 형태들을 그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형을 그리기 위해서는요, 좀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모형에 대한 부분을 선정을 해서 그린다면 어떤 부분을 그리면 될까요? 이 모형에서요, 우측에서 본다 그러면 이렇게 기울어진 면이 하나 있죠. 이런 면을 그리기 위해서 예를 들어 평면도를 선정을 했다. 평면도를 선정을 해서 그린다 그러면 이런 기울어진 면에 대한 부분을 표현하기 힘듭니다. 실제로 평면도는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을 선정해서 돌출을 해야 되는데 우측면도에 보이는 이 기울어진 부분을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정을 한다면요, 우측면도에 대한, 자, 이 부분을 이용해서 그리는 게 맞겠죠. 그쵸? 우측면도에요. 자, 이 부분을 이용해서, 자, 이 부분을 이용해서요, 돌출을 하면 되는 거죠. 이 방향으로 돌출을 하든 또는 이 방향으로 돌출을 하든 상관없습니다. 그런 다음 나머지 부분을 그리기 위해서는요, 자, 어떤 부분입니까? 지금 현재는요, 우측면도를 자, 여기까지 선정을 했다 그러면, 여기 위까지 선정을 했다 그러면요, 여기까지가 선정이 되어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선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에 대한 부분을 돌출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요, 정면도에 대한, 자, 이 부분까지만 이렇게 그려서 돌출하면 되는 거죠. 넓이는 70mm입니다. 그러면은 돌출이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이 두 가지에 대한 모형을 돌출을 함으로써 이렇게 모형대로 그릴 수가 있다는 거죠. 모델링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는 다르게도 선정을 해도 됩니다. 실제로 우측면도에 자, 이 부분을요. 자, 이 부분을요, 이렇게 그려서 두께가 실제로는요, 자, 여기가 30mm입니다. 30mm죠. 30mm만큼 돌출을 하면 되는 거죠. 돌출을 한 후에 30mm만큼 돌출을 하게 되면 여기가 돌출이 되겠죠. 그러면은 남아있는 부분, 정면도에 남아있는 부분, 이 부분을요, 그려서 이 부분만 그려서 이렇게 돌출을 또 하면 되는 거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요, 저는요, 위쪽에 처음에 선정했던 방법을 이용해서요, 돌출을 해볼게요. 치수는요, 이렇습니다. 치수 보이시죠? 자, 그래서요, line 명령으로 우선은요, 아무런 기준점 클릭 후에, 자, 오른쪽으로 마우스를 옮기고요, 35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위쪽으로 마우스를 옮기고요, 15mm입니다. 15 입력하고 엔터 클릭, 우측으로 마우스를 옮기고 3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아래쪽으로 마우스를 옮기고 15 입력하고 엔터 클릭, 우측으로 마우스를 옮기고 35, 그리고 위쪽으로요 40입니다. 그리고 왼쪽으로요 얼마죠? 총 100mm죠. 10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아래쪽에 끝지점을 클릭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 필요한 부분이 우측면도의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총 높이는 어떻습니까? 35mm에서 40mm에 대한 높이를 뺀 35mm에 대한 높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측면도는요, 총 높이가 여기서 여기까지의 높이가 35mm입니다. 그래서 line 명령으로요, 우선은 폭은 70이죠. 그리고 높이가요 35, 그리고 왼쪽으로 20mm. ESC에서 종료하고요, line 명령으로요, 다시 왼쪽 끝 지점을 클릭 후에 35mm에서 25mm만큼 선을 그리면 되기 때문에 10mm죠. line 명령으로 이 끝지점을 클릭 후에 위쪽으로 마우스를 옮기고 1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이 선까지 이어버리면 되는 거죠. 그러면 정면도에 대해서 그린 부분과 우측면도에 대해서 그린 부분이 이렇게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요, REG 입력하고 엔터 클릭, 하나의 선으로 엮게 되죠. 자, 개별로 되어 있는 선입니다. 지금은 line 명령으로 그렸기 때문에 선들이 다 개별이죠. 그래서 REG 입력하고 엔터 클릭, 하나만, 한 객체들만 선택하는 게 아닌 한 번에 이렇게 드래그를 했어요. 선택을 합니다. 엔터 클릭. 그러면은 선택을 해보면요, 묶여있는 객체끼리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자, 그런 다음 자, 이 객체들을요 선택해서 컨트롤 누르고 C 복사를 합니다. 그러면요, 이제 남동 방향으로, 남동 등각 투영 방향으로 시점을 바꾸고요. 자, 정면도를 사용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좌표축에 대한 방향은 이렇죠. 여기서 UCS 입력하고 엔터 클릭, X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엔터 클릭. 자, 여기서 컨트롤 V를 하면은 정면도에 대한 부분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측면도는 지우고요. 그런 다음 우측면도에 대한 도면을 붙여넣기 위해서는 UCS 입력하고 엔터 클릭, Y 입력하고 엔터 클릭, 엔터 클릭, 컨트롤 V. 그리고 정면도는 지우는 거죠. 그런 다음 EXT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객체 선택하고 객체를 선택하고요. 엔터 클릭. 그러면서 UCS 좌표축에 대한 부분이 좀 바뀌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처음에 또는 여러분들이요 붙여넣을 때 정면도에 대한 형태를 붙여넣기 때문에 XY 좌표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죠. 세워지게끔 보이면서 좀 전에 그 좌표대로 이렇게 돌출이 된다라고 보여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좀 전에 XY 좌표 평면이 이렇게 세워져 있을 때 이 정면도에 대한 형태를 붙여넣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기억을 하고 있는 거죠. 좌표축에 대한 부분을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UCS 명령어로 우측면도에 대한 부분으로 바꿔서 적용을 하더라도 돌출하는 방향은요, 제가 처음에 이 객체를 붙여놨던 방향대로 이렇게 돌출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우선은 이 폭이 총 70mm죠. 그래서 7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 이렇게 돌출이 되는 거죠. 70mm만큼 돌출이 된 겁니다. 그리고 우측면도 같은 경우는요, 어떻습니까? 30mm만큼 이렇게 돌출하면 되는 거죠. 자, 이 거리만큼 돌출입니다. 그래서 EXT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객체 선택하고 엔터 클릭, 두께가 30입니다. 그래서 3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렇게 돌출을 했는데, 자, 이 객체와 이 객체를 이제 위치를 바꿔야 되죠. 이 객체가요, 이 끝지점이 이 끝지점과 일치하게끔 옮기면 되는 겁니다. 또는 반대편의 이 끝지점, 숨어있는 부분과 이 지점으로 맞추든지요. 그래서요, 이런 부분은 당연히 무브 명령어 있죠. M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 클릭, 왼쪽에 이 끝지점을 클릭을 하고요. 이 객체의 왼쪽 모서리, 이 모서리 쪽을 클릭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기출문제와 동일하게 모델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개별로 된 객체지만은 다음 시간에 이 객체들을요, 개별로 되어 있는 객체들을 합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 명령어를 다음 시간에 배울 텐데, 자, 지금은 배우진 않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SHA 입력하고 엔터 클릭, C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 이렇게 음영 처리가 된다는 거죠. 하지만 위의 객체와 아래 객체가 합쳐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에 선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SHA 입력하고 엔터 클릭, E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도면 예제는 그려봤습니다. 자, 우선 지우고요. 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UCS 입력하고 엔터 클릭, 엔터 클릭, PLAN 입력하고 엔터 클릭, 엔터 클릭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문제는요, 어떤 문제일까요? 자, 두 번째 기출 문제는 어떻게 그리면 되겠습니까? 정면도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요, 자, 이런 부분이 좀 기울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평면도에서 봤을 때는요, 아래쪽에 이 부분이 또 기울어지게끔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정면도에서 이 부분을 선정한다면은요, 선정해서 그린다면은 이 기울어진 부분을 표현할 수 없겠죠. 반대로 평면도의 이 부분을 선정한다면은, 선정해서 그린다면요, 이 기울어진 부분을 표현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요, 선정을 한다면은 어떻게 할까요? 평면도에서 보는 방향에서 우선은 자, 이 형태를요, 이 형태를 선정하고 이 형태를 선정을 하고요. 그래서 이만큼에 대한 거리로 돌출을 하는 거죠. 25mm입니다. 그리고요, 정면도에서요, 자, 이 거리만큼 이 높이로 이렇게 선정을 해서 그리는 거죠. 그러면은 이 면을 선정해서 돌출을 이렇게 방향으로 하든지 이 방향으로 하든지 뭐 이 방향으로 하든지 상관없죠. 나중에 두 개에 대한 형태를 그린 후에 무브 명령으로 옮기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또는 반대로 아래쪽을 이렇게 길게 선정해서 그려도 됩니다. 그린 후에 이렇게 선정해서요, 평면도에서 보는 방향을 자, 이렇게 선정하고, 그리고 정면도에서 이 부분만 선정을 해도 상관없죠. 이런 부분만 선정해도 상관없다는 거죠. 그래서 돌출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도 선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첫 번째 말씀드린 방법으로요, 정면도에서 이런 형태를 그린 후에 자, 이 형태를 그리고요, 이 형태를 그리고 평면도에서는요, 자, 이 형태만 그리겠습니다. 그런 후에 돌출하면 되죠. 자, 그래서 우선 도면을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line 명령어로요. 오른쪽으로 마우스 옮기고 100을 입력하고, 100이 아니네요. 자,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런 다음 또 50mm네요. 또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ESC. 이 선이 50mm죠. 이 선도 50mm고. 자, 이 선에 대한 명령어를 실행하지 않고 선택 후에 오른쪽 끝 지점에서요, 아래쪽으로 마우스를 옮기고 직교 모드를 실행하고 15 입력하고 엔터 클릭. 또는 스트레치 명령 있죠. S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이 끝 지점을 선택해서 엔터 클릭. 아무런 기준점 클릭 후에 아래쪽으로 마우스를 옮기고 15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런 다음 자, 전체 높이는 50mm입니다. 전체 높이는 50mm죠. 자, 50mm. 오른쪽으로 100mm죠. 이 끝 지점으로 이렇게 이어서 선을 그리는 겁니다. 그러면 정면도에 대한 부분이 완료가 됐죠. 자, 이번에는요, 평면도의 자, 이 부분까지만 그리면 되는 거죠. 그래서 line 명령으로요. 자, 오른쪽으로 또 50mm입니다. 그리고요, 또 50mm 그려볼게요. 그린 후에요. 자, 이 선을 선택해서 신축 지점을 이용해서 직교 모드를 실행하고 옮기고자 하는 방향으로 마우스를 옮기고 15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이쪽에서 이쪽 끝까지가 25에서 15mm만큼 빼면 되는 거죠. 그래서 10mm 왼쪽으로요, 100mm. 그리고 끝 지점에 클릭. 그러면은 이렇게 도면이 다 그려지죠. REG 입력하고 엔터 클릭. 전체를 선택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 이렇게 개별로 각각에 대한 형태로 합쳐집니다. 그런 다음 컨트롤 C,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C를 누르죠. 그럼 복사가 되죠. 그런 다음 다시 남동 방향으로 시점을 옮기고요. 자, 그러면은 XY 좌표에 아래 누워있기 때문에 평면도에 대한 도면은 그대로 쓰면 됩니다. 이 도면은 그대로 쓰면 되죠. 하지만 정면도는 다시 가져와야 되죠. 자, 어떻게 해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UCS 입력하고 엔터 클릭, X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엔터 클릭해서 컨트롤 V. 그리고 평면도는 지우고요. 자, 이 부분도 지우겠습니다. 필요 없죠.
그러면 이 두 가지에 대한 형태로 돌출하면 되는 거죠. 두께는요, 각각 25mm씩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ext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객체 선택하고 엔터 클릭, 25 입력하고 엔터 클릭, 다시 엔터 클릭해서요, extrude 명령어를 재실행합니다. 그리고 자, 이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 클릭, 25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런 다음 이 객체에서 아래쪽 끝지점, 이 끝지점을 이용해서 이 끝지점으로 옮기면 되는 거죠. 또다시 무브 명령어 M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객체 선택하고 엔터 클릭. 자, 이 끝지점을 클릭을 하고요. 자, 이 오른쪽 아래쪽의 끝지점을 클릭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SHA 입력하고 엔터 클릭, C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어떻습니까? 지금도 또한 개별에 대한 두 개의 블록으로 그렸기 때문에 당연히 개별로 된 객체들이 존재하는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이 도면 예제를 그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선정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명령어를 모르더라도 돌출이라는 명령어만으로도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모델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은요, 마지막 이제 세 번째에 대한 도면 예제인데, 자, 형태가 이렇습니다. 자, 이런 형태는 어떻게 그릴까요? 어떻게 선정을 할까요? 선정을 한다 그러면요, 자, 평면도에 대한 형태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평면도와 정면도에 대한 형태만 있더라도 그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평면도를 선정한다면요, 평면도를 이용해서 그린다면요, 자, 이 형태, 자, 이 형태를 하나를 그리고, 그리고 이 형태를 하나 그리고요. 그러면은 이 두 개에 대한 부분이 이제 돌출하는 거죠. 그런 다음, 자, 평면도를 그렸기 때문에, 자, 이 부분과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선이 이어서 있겠죠. 자, 이 부분을 또 이용해서, 자, 이 안쪽 부분을 이용해서요, 돌출을 하는 거죠. 얼만큼? 20mm만큼 해서 돌출을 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 두 부분은요, 35mm만큼 돌출을 함으로써 무브 명령으로 또 모델링과 동일하게 옮기면 되는 거죠. 자, 이런 방법이 있고요. 처음과 동일하게, 자, 이 두 가지를 먼저 그립니다. 이 두 가지를 먼저 그리고요. 자, 이 부분을 돌출을 합니다. 이 부분을 하고요. 하지만 자, 이 부분은요, 35mm가 아닌 이번에는 15mm만큼 이렇게 돌출을 합니다. 그런 다음 이런 아랫부분, 이런 부분 있죠. 전체에 대한 사각형을 하나 또 만드는 거죠. 이 부분을 이용해서요, 20mm만큼 돌출을 한 후에, 자, 이런 위치로 이런 끝지점이 생길 겁니다. 그렇죠? 이 끝지점이 생길 텐데, 자, 이 끝지점으로 무브 명령으로 두 개를 옮기면 되는 거죠. 자, 이런 방법도 있고요. 또는 처음과 동일하게, 자, 이 부분만 돌출을 합니다. 이 부분만 돌출을 하고요. 이 부분만 그려서 돌출을 하고요. 그리고 정면도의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그리는 거죠. 그래서 이 거리만큼 돌출을 시켜서요, 또다시 무브 명령으로 이 두 개를 조립을 하면 되는 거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요, 우선은요, 이 부분, 자, 이 화면에서 UCS 입력하고 엔터 클릭, 엔터 클릭, PLAN 입력하고 엔터 클릭, 엔터 클릭, 그리고 SHA 입력하고 엔터 클릭, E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해서 2D wireframe으로 넘어왔습니다. 저는요, 선정을 한다면은 그냥 이 제일 처음 말씀드렸던 이 세 구간에 대한 형태를 이용해서, 이 형태들을 이용해서요, 돌출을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이 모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line 명령으로요, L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아무런 기준점 클릭 후에 마우스를 오른쪽으로 옮기고 100, 그리고 아래쪽으로 옮기고 60, 왼쪽으로 옮기고 100. 자, 끝지점에 클릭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 offset 명령어 있죠. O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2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왼쪽의 선을 선택해서 오른쪽으로 클릭, 다시 엔터 클릭해서 종료합니다. 또는 스페이스바죠. 다시 스페이스바 클릭해서요, 재실행하고요. 이번엔 60, 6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왼쪽의 선을 선택해서 오른쪽으로 클릭. 그런 다음 이 끝지점과 이 끝지점으로 선을 이어서 그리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 선들은 지웁니다. 그리고요, 이 선과 이 기울어진 선이 평행하게 40mm offset이네요. 띄워져 있습니다. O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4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선을 선택해서 오른쪽으로 클릭. 그러면 선이 좀 모자랍니다. 여기까지 모자란데, 자, 그래서 이 선을 여기까지 연장을 하면 됩니다. EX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기준선을 선택해서 엔터 클릭. 자, 이 선을 클릭함으로써 연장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클릭함으로써 이렇게 경계선까지 연장이 되죠. 그런다 트림 명령으로 지웁니다. 이 부분은. 그러면은 평면도가 다 그려졌습니다. 이번에는 비폴리가 좀 편하겠네요. 그래서요, BO 입력하고 엔터 클릭, 내부점 선택이라는 버튼을 클릭해서요. 클릭, 클릭, 클릭하고 엔터 클릭. 그런 다음 무브 명령어로요 옮기겠습니다. 우선은요. 옮겨서 자, 안전하게요. 자, 이 선들은 개별에 대해서는 남아있죠. 비폴리에 대한 특징입니다. 그렇죠? 자, 원본 객체는 지우고요. 이 부분을 선택해서 컨트롤 C 할 필요 있을까요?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평면도를 그렸기 때문에, 평면도에 대한 도면만 그렸기 때문에 컨트롤 C를 할 필요가 없죠. 실제로는. 그렇기 때문에요. 자, 남동 방향으로 시점을 옮기고 그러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EXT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객체 선택하고 왼쪽에 위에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 클릭. 자, 높이가 얼마죠? 35mm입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돌출을 하면 되죠. 35 입력하고 엔터 클릭. 다시 엔터 클릭. 그런 다음 중간에 이 객체를 선택하고요. 엔터 클릭. 20mm만큼 돌출하면 되는 거죠. 20 입력하고 엔터 클릭. 다시 엔터 클릭. 자, 마지막 선을 마지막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 클릭. 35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그러면은 이 모형과 동일하게 완성이 된 거죠. SHA 입력하고 엔터 클릭, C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Shift 누른 상태에서요, 마우스 휠을 꾹 누른 상태에서 한번 돌려보십시오. 마우스를 움직여 보십시오. 그러면은 다른 방향으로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 세 가지에 대한 도면 예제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봤듯이 여러 가지 명령어가 아닌 돌출이라는 명령어만 가지고 그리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이번 시간처럼 어떤 부분을 이용해서 돌출을 할지 잘만 정한다면 충분히 그릴 수 있다는 거죠. 다른 명령어를 사용하지 않고도 충분히 그릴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자, 화이팅들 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